안녕하세요. 졸려의 나들이. 오늘은 쌉싸름하여 봄나물 최고의 밥도둑 머위나물을 채취하러 나왔어요. 머위의 놀라운 효능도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봄나물 이름 중 머위라고 불리는 나물이 있습니다. 경상도 지역에서는 머구, 머구무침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봄나물, 머위나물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주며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약이 되는 봄나물 반찬입니다. 몸에 좋은 나물은 쓰다고 하잖아요. 머위나물은 쌉싸름한 맛이 강합니다. 봄에 자주 만들어 먹는 머위나물 요리는 머리, 머위나물 장아찌와 머위나물 무침, 그리고 머위나물 주먹밥이 있어요. 머위나물 주먹밥은 데친 머위나물을 줄기 부분을 접어서 입 위에 놓고 양념된 쌈장을 올리고 밥을 올린 후 입으로 싸서 머위 주먹밥으로 먹으면 됩니다. 머위는 쌍떡잎 식물로 국화과에 속하며 여러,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관동화로, 관동화로 불리는 꽃이 있는데 겨울을 통과하고 꽃 핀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머위는 집 근처에 조금만 심어 놓아도 잘 자라는 채소이므로 봄에는 봄나물로 맛있게 채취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비타민 에이가 풍부하기 때문에 나물 그리고 국도 끓여 먹기도 하는 머위나물이므로 삼, 사월이 제철이에요. 이 시기에 머위나물 찾아서 드시길 바랍니다. 저는 어린 머위순을 잘라서 살짝 데친 후 된장 베이스로 마늘, 참기름, 통깨 넣고 무쳐 먹어요. 머위나물의 쓴맛은 폴리페놀 성분인데 데친 후 물에 담가 놓으면 쓴맛 성분이 빠져나가요. 머위나물은 약간 쌉싸름한 맛으로 즐기는 분들이 많아서 찬물에 담가 놓는 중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데친 후 그냥 찬물에 헹구기만 하고 무쳐 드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고추장 베이스로 무침할 수도 있답니다. 고추장하고 된장 반반 넣고 머위나물 무침할 수도 있고요. 들깨가루와 매실청을 넣는 경우도 있어요. 봄나물 중 머위나물은 매년 사월부터 채취하여 드실 수 있어요.
지금은 아기 손바닥만한 머위잎인지라 무침하기에 적당한데요. 조금 더 자라면 끓는, 끓는 물에 데칠 때 줄기부터 먼저 넣고 열까지 천천히 헤아린 후 잎을 넣어주어야 잘 데쳐집니다. 머위나무는 잎이 다 펴지기 전부터 채취하여 데친 후 머위나물 무침을 해서 드실 수 있어요. 지금 채취하는 크기 정도부터 물, 서, 설탕, 식초를 일 대 일 대 일로 넣고 끓인 후 머위나물을 차곡차곡 적당량씩 같은 방향으로 김치통에 넣은 통에 식힌 물, 석탕, 물, 설탕, 식초물을 부어주고 소금은 입맛보다 조금 더 짜다 싶게 넣어준 후 실온에 하루 정도 두, 두면 숨이 죽더라고요. 숨 죽은 머위순을 다시 정리해주고 장아찌 물은 따로 끓여서 식혀서 다시 부어준 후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식초는 사과식초가 맛이 더 좋았어요. 고기 구워서 쌈채소와 같이 드셔도 맛있고요. 그냥 밥 반찬으로 드셔도 맛있어요. 소금만으로 간을 하면 맑은 장아찌가 되고요. 간장과 소금을 넣으면 간장색이 있는 장아찌가 됩니다. 머위나물은 비타민 A가 풍부하여 우리 몸의 저항력을 올려주고 뼈의 기능을 향상시켜 주기 때문에 골다공증 예방에 좋다고 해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봄철에 딱 알맞은 봄나물인 듯 합니다. 또한 머위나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풍부한 식이섬유를 섭취하게 되면 장내 환경을 개선시켜 주어 장내 질환을 예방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 변비를 해결해주고 혈당까지 조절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머위나물은 뇌 기능을 보호해주고 기억력 증진에도 좋기 때문에 청소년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머위나물을 섭취를 해야겠어요. 머위나물은 간 질환에도 좋다고 합니다. 머위에 함유되어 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간 질환이 진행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요. 항상 피곤함을 느끼고 술을 드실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에게 간의, 간의 부담을 덜어주며 머위 특유의 향과 쓴맛이 있어, 있어서 소화와 식욕 증진에 좋으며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등 영양도 풍부하다고 해요. 머위의 뿌리는 약재나 차로 사용되며 꽃은 튀김으로 잎은 나물이나 장아찌, 줄기도 나물이, 나물, 나물 해먹으면 맛있고요. 머위줄기 볶음으로 섭취할 수 있어요.
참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봄에 나온 머위나물은 머위순, 그리고 꽃이 피기 전 머위꽃을 채취하여 꼭 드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머위꽃은 알레르기에 민감하신 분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뿌리는 간이 약한 분은 피하시는 게 좋겠어요. 졸려의 나들이, 오늘은 쌉싸름하여 봄나물 최고의 밥도둑 머위나물을 채취하러 나왔어요. 머위나물을 채취하면서 봄나물 중 가장 맛있는 머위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어요. 여러분, 입맛 돋구는 쌉싸름한 머위나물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